그치, 그치. 아, 둥둥 뜨겠지, 둥. 불러. 자, 그냥. 서쪽 탑으로 가면
서쪽 탑으로 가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안녕.
청년 상담 미녀와 야수 공연 시작합니다. 아주 먼 옛날 어떤 나라에 이기적이고 버릇도 없으며 빈틈도 없는 젊은 왕자가 있었습니다. 어느 추운 겨울 노파가 찾아와 왕자에게 장미 한 송이를 주며 잠자리를 청했습니다. 하지만 왕자는 이를 거절했지요.
이럴 수가! 이렇게 잘생길 수가 있을까? 역시 잘생긴 거 하면 바로 내가 아닐까? 뱀! 오다 좋았어. 여기 어디지? 아! 뱀 어디야? 아무도 안 계세요?
어, 가였더라. 환영합니다.
어? 누구지?
안녕하세요.
오! 믿을 수 없군. 천재가 말을 하네?
좋아, 이제 나 무슨 일 있었지?
와, 시계도 말을 하네? 이건 누가 만들었을까?
날 놔줘요. 그만해요.
아, 미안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런 걸 몰라가지고.
뭐, 몸이 어린? 내 몸도 좀 주라.
감사합니다.
루미야, 안 돼. 안 돼! 주인님 의지 안 진짜 나 못 본 걸로 할 거야. 차 드시겠어요? 몸이 한결 따뜻해질 겁니다. 아까지? 안 돼. 차는 안 돼! 이시 잘 들어요. 엄마, 이 아저씨는 누구예요?
이런, 안녕?
너 누구야? 누가 이 나오니? 내 성에 어떤 시를 하는 거야?
그때를 위해서 살려주세요! 안 돼!
아, 늑대다! 다가오지 마! 저리 가! 저리 가란 말이야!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내가 벨에게 뛰어들어는 바로 그때 야수가 나타나서 벨을 구해주었어요.
괜찮으세요?
어, 괜찮았어. 네, 괜찮았어.
전 괜찮아요. 정말 고마워요.
야, 뭐 먹고 싶은 거 있어요?
나 마라탕 고기 많이 넣어서요.
오, 야, 국수하자!
네, 가서 마라탕 가져오겠습니다.
매운맛 이 단계로 부탁해요.
네. 얘들아, 우리도 드디어 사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드디어 너도 사람이!
아니야, 저런 거 그냥 가버리겠어.
아니야, 그래도 희망을 가져보자. 사람이 될 수 있는 유일한 기회잖아.
맞아요.
네, 나 같이 춤출래요?
좋아요. 착한 소녀와 야수로 변한 미녀 왕자의 사랑 이야기, 미녀와 야수.
저 무서운 야수를 그만두면 우리 마을을 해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저 사람들을 가둬놓고 우리 같이 야수를 잡으러 갑시다.
야수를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야수 나와! 나와! 나와라! 어서 저 인간들을 막아!
아, 사악한 인간들!
먹을 걸 들고 와!
멈춰!
어, 어, 안 돼. 살려줘. 다시 안 그럴게.
어쩔 수 없어. 이번이 마지막이다.
그걸 속다니. 야!
안 돼! 이 자식, 가슴만 하다니. 죽어라!
안 돼! 안 돼요, 야수.
마지막이나마, 마지막이나마 당신을 모아 기뻐한다.
사랑해요. 그래도 하나둘씩 숯가루가 날리며 물건들의 저주가 풀리고 성이 예전 아름다운 모습으로 돌아오고 야수도 사람으로 돌아왔습니다.
저주가 풀렸다! 왕자님도 살아나셨다!
네, 고마워요. 진정한 사랑을 찾으면 마법이 풀리게 된다 했어요. 당신을 만나 사람이 됐어요. 정말 고마워요.
그렇게 왕자와 벨, 모리스와 성의 모든 식구들은 아주 아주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인사!